안녕하세요. 한국어 선생님 양쌤이에요. 지금부터 한국어 속담 100가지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자기 전에 듣는다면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시험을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가재는 개편이다. 가재는 개편이다. 상황이 비슷한 사람끼리 같은 편이 된다. 가는 날이 장날. 가는 날이 장날. 계획한 일을 할 때 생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남에게 먼저 잘 대해줘야 남도 나에게 잘 대해준다. 같은 값이면 다 홍치마. 같은 값이면 다 홍치마. 이왕이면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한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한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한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이면 아무에게나 친해지려고 한다. 갈수록 태산. 갈수록 태산. 문제가 점점 심해진다. 가뭄에 콩나듯. 가뭄에 콩나듯. 수가 매우 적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자식이 많은 부모는 걱정이 끝나지 않는다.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상황이 좋아진 후에 과거를 잊어버리고 잘난 체한다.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한다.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한다. 남의 일인 듯 무심한 태도를 보인다. 걷기도 전에 뛰려고 한다. 걷기도 전에 뛰려고 한다. 쉬운 일도 못하면서 어려운 일을 하려고 한다. 개천에서 용난다. 개천에서 용난다. 가정 형편이 어려운 집안에서 훌륭한 인물이 나온다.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 고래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 강자끼리 싸우면 사이에 있는 약자가 피해를 입는다. 계란으로 바위치기. 계란으로 바위치기. 힘이나 능력이 부족하여 승산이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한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다. 믿음이 가지 않는 사람에게 일을 맡기다. 구관이 명관이다. 구관이 명관이다. 오래전부터 일한 사람이 새로운 사람보다 낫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다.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다. 일을 분명하게 처리하지 않고 남이 모르는 틈에 조용히 대충 넘어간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 아무리 좋고 훌륭한 것이라도 쓸모있게 만들어야 가치가 있다. 공든 탑이 무너지랴. 공든 탑이 무너지랴. 열심히 한 일은 좋은 결과를 얻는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뺀다. 새로운 것이 기존에 있던 것을 쫓아내고 자리를 차지한다. 금강산도 식후경. 금강산도 식후경. 아무리 좋은 경치라 해도 배고프면 관심 없다. 기르던 개에게 다리를 물렸다. 기르던 개에게 다리를 물렸다. 도와주고 은혜를 베푼 사람한테서 오히려 피해를 입었다. 꼬리가 길면 잡힌다. 꼬리가 길면 잡힌다. 나쁜 일을 계속하면 언젠가는 들킨다. 꿈보다 해몽이 좋다. 꿈보다 해몽이 좋다. 좋지 않은 상황을 좋게 해석한다. 꿩 대신 닭. 꿩 대신 닭. 적절한 것이 없을 때 조금 안 좋은 것을 선택하여 사용한다.
나무에 오르라 하고 흔드는 격. 나무에 오르라 하고 흔드는 격. 남을 꾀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한다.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사람이 너무 아는 것이 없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 자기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한다. 남의 잔치에 감놔라 배놔라 한다. 남의 잔치에 감놔라 배놔라 한다. 쓸데없이 남의 일에 참견한다. 누울 자리 봐가며 발 뻗어라. 누울 자리 봐가며 발 뻗어라. 어떤 일을 할 때 다가올 결과를 미리 예상해 가면서 일을 해야 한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비밀은 없으므로 말을 조심해야 한다. 누워서 떡 먹기. 누워서 떡 먹기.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일을 말한다. 다 된 밥에 재 뿌리기. 다 된 밥에 재 뿌리기. 잘 되어 가던 일을 갑자기 망쳐 실패하게 한다. 누워서 침 뱉기. 누워서 침 뱉기. 남을 나쁘게 하기 위한 행동 같지만 그 결과는 자신한테 돌아온다. 도토리 키재기. 도토리 키재기. 실력이 비슷한 사람끼리 비교한다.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 하려고 하던 일이 실패로 돌아가서 어쩔 수 없다. 도둑이 제발저리다. 도둑이 제발저리다. 죄를 지은 사람이 마음 불안해하다. 도둑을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 도둑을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 운이 없으려면 계속해서 모든 일이 잘 안 된다.
등잔 밑이 어둡다. 등잔 밑이 어둡다. 가까운 곳에서 생긴 일을 오히려 잘 모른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잘 될 사람은 어릴 때부터 남다른 모습이 있다. 땅 짚고 헤엄치기. 땅 짚고 헤엄치기. 매우 쉬운 일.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우연히 운 좋은 기회에 하려던 일을 하게 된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상대방은 줄 생각을 안 하는데 받을 것을 기대하며 좋아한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자기의 흉이 더 큰데도 남의 작은 흉을 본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아무리 재주가 뛰어난 사람이라고 해도 더 뛰어난 사람이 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 말을 잘하면 어려운 일도 해결할 수 있다. 맞은 놈은 펴고 자고 때린 놈은 오그리고 잔다. 맞은 놈은 펴고 자고 때린 놈은 오그리고 잔다. 남을 괴롭히면 뒷일이 걱정되지만 당한 사람은 속 편하다. 먼 사촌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 먼 사촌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 가까이 사는 이웃이 멀리 있는 이웃보다 도움이 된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행동을 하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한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미움을 받는다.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써도 괜찮다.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다급하면 별 도움이 안 될 것을 알지만 그것에 의지한다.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필요한 사람이 문제를 해결한다. 모르면 약, 아는 게 병. 모르면 약, 아는 게 병. 아무것도 모르면 마음이 편하지만 알고 있으면 걱정이 생겨 마음이 불편하다. 물에 빠진 놈 건져 놓으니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 물에 빠진 놈 건져 놓으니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 남에게 은혜를 입고도 고마운 줄 모르고 트집을 잡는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아무리 힘이나 노력을 들여도 헛된 일이 된다. 바늘 가는데 실 간다. 바늘 가는데 실 간다. 관계가 있는 것끼리 떨어지지 않고 항상 함께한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믿었던 일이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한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작은 나쁜 짓을 고치지 않으면 큰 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된다. 바다는 메워도 사람의 욕심은 못 채운다. 바다는 메워도 사람의 욕심은 못 채운다. 사람의 욕심이 바다보다도 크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당연히 커야 할 것이 작고 작아야 할 것이 오히려 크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겸손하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혼자 하는 것보다 쉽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소문은 빨리 퍼짐으로 말 조심해야 한다. 벼룩이 간을 내어 먹는다. 벼룩이 간을 내어 먹는다. 약한 사람에게서 빼앗아 이익을 취한다. 불난 집에 부채질한다. 불난 집에 부채질한다. 안 좋은 상황을 더 안 좋게 만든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겉으로는 더 떠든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시련을 겪은 후에는 더 강해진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여러 사람이 일을 결정하려고 하면 일이 제대로 안 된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어릴 때 생긴 버릇은 고치기 힘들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준비하지 않고 실패한 후에 후회하고 뒤늦게 수습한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무식한 사람도 오래 보거나 배우면 어느 정도 알게 된다. 아는 길도 물어가라. 아는 길도 물어가라. 잘하는 일이라 하더라도 다시 확인하여 실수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싼 게 비지떡. 싼 게 비지떡. 싼 물건은 품질도 떨어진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나랴. 아니 땡 굴뚝에 연기나랴. 어떤 소문이 퍼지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 아닌 밤중에 홍두깨. 갑자기 생긴 뜻밖의 일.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겉보기에는 얌전하고 아무것도 못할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딴짓을 하거나 자기 실속을 차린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꾸준히 노력하면 결국에는 이룰 수 있다. 옷이 날개다. 옷이 날개다. 입은 옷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 보인다. 우는 아이 젖준다. 우는 아이 젖준다. 요구하지 않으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마라. 가능성이 없는 일이라면 생각도 하지 마라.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여러 가지 일을 벌이지 말고 한 가지 일을 끝까지 해야 성공할 수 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 윗사람이 잘해야 아랫사람도 따라서 잘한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잘하는 일도 실수할 때가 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고생만 하는 사람도 언젠가는 좋은 시기가 온다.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싫어하는 사람은 피할 수 없는 곳에서 만나게 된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약한 사람일지라도 지나치게 함부로 대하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무리 큰 일이라도 처음에는 작은 일부터 시작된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랴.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랴. 자기가 좋아하거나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일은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티끌 모아 태산. 티끌 모아 태산. 아무리 적은 것이라도 모이면 큰 것이 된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나는 하고 싶지 않지만 남에게 끌려 따라하게 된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 핑계 없는 무덤 없다. 모든 일은 다 이유가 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 가까운 사람에게 정이 더 간다. 평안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 평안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할 수 없다. 하늘의 별 따기. 하늘의 별 따기. 매우 어려운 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아무리 큰 위기라 하더라도 벗어날 방법은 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모든 일에는 원인에 따라 결과가 생긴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아무것도 모르고 함부로 덤빈다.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면 위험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 호랑이 없는 곳에서 여우가 왕노릇한다. 호랑이 없는 곳에서 여우가 왕노릇한다. 힘센 자가 없는 곳에서는 못나고 약한 자가 잘난 체한다.